그 다음
했으니까 계속 해도 된다는 거예요? 네?
이야기 중에 좀 가만히 있어봐요.
얘기를 했고 상대방이 얘기를 했으니까 넘어가야지.
아니, 그게 아픕니까?
그거를 본인이 문제를 일으키고 본인이 반론한다고 또
아니, 최강욱 의원님, 그게 아픕니까? 예?
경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도덕성이 저열한 것도 아니고 몇 번 얘기를 해야 돼?
자,
똑같은 얘기.
여러분들이 특검 주장이 그만큼 근거가 빈약하다는 반증 안 했으면 왜 그래 화를 냅니까?
아니 위원장님 지금 말씀하는 것 자체가 주식에 기대가지고 정치적 공격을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 왜 그래 화를 냅니까? 예? 왜 그래 화를 냅니까? 아니, 이거 밝혀지면,
얘기 다 만들어서 안 해놓고서 그걸 지적하면 나도 반론합니다.
아니, 그 당시에 수사했던 검사들이 왜 기소를 안 했는지 밝혀지면, 그러니까 왜 못했는지, 밝혀지면, 특검이, 특검할 이유도 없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에? 자, 왜요? 민주당인들 왜 그러십니까? 왜 발끈하십니까? 아?
아니 도발을 해놓고
어? 왜 발끈하십니까? 에?
어이없다고 웃으면 또 웃어서 이제 이해했다고 넘어가려고 그래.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님들 발끈하시는 거 보니까, 예, 알겠습니다, 대충.
와, 본인이 당혹스럽게 얼굴 빨개지시는 거 보니까 잘못하신 거 아는 것 같아요.
예. 최강욱 의원님, 그러니까요.
화면에 나오고 있어요. 예, 웃는 거 보니까 인정하시네요.
어이가 없어서 그래요. 어이가 없어서. 예?
아이고.
자,
네, 최강욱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대통령께서 검사 시절에 국민들에게 부각되고 국민들의 환호를 받았던 최초의 사건이 국정원 댓글 수사 과정에서 받았던 압력, 그것을 이제 국정감사장에서 폭로하면서 이게 국민들 사이에 주목받는 인물로 떠오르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국정원 댓글 수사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법무부 장관님 당시에 수사에 압력을 넣고 특히 대통령 선거법 위반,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해서는 안 된다라고 했던 당시에 민정수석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 향후에 밝혀졌거든요.
말씀해 주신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민정수석 곽상도 씨입니다. 예, 곽상도 씨. 제가 보기에 곽상도 씨에 대한 수사를 의지를 가지고 하긴 할 것 같아요. 지금 당시에도 대통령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이 이슈가 됐고 지금 김건희 여사와 관련한 이 주가 조작 이슈에 대해서는 아까 어떤 분 표현을 빌자면은 아주 기소를 못하게 하려고 정부와 여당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지금 오늘도 여실하게 드러나고 또 그 이유가 대선 과정에서 여러 가지 허위 사실을 유포한 게 후보 당사자였기 때문에 이것이 또 상대인 이재명 후보를 악마화하고 거기는 또 허위사실 유포로 기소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 부분이 정치적으로 민감한 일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더더욱 이런 이슈에 대해서 우리 법무부 장관께서 검찰의 수사나 이런 것들에 대해 신중하게 답변하려고 노력하는 면을 오늘 좀 보인 것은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동안에 해왔던 언행들을 보면 과연 이분이 이것을 정제되고 절제된 언어로 중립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인가. 아까도 답변하는 과정에서 내가 먼저 얘기한 바는 없고 민주당이 먼저 얘기를 하면 내가 검찰의 바람 외풍을 막아줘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를 반박하고 해명하는 차원에서 얘기했을 뿐이다. 그것은 정치인들이 하는 거예요. 그걸 법무부 장관이 얘기를 하면 수사의 가이드라인으로 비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거를 지난 시절에 야당이었던 국민의힘에서 엄청나게 지적을 했어요. 대통령실이 지금 1심 판결이 나오니까 주가 조작 사건에 관해서 여러 번 지금 입장을 발표하는 거 보셨고 그거를 개인이 하지 않고 대통령이 나서서 한다는 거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대통령이라고 말하지는 않았고요.
지금 법무부 장관이 그 전에 얘기를 하면 민주당이 무슨 방탄을 한다, 이재명 지키기를 한다, 이재명 대표라고도 잘 안 해요. 어쩌다 보면 이재명, 이재명 이러면서 얘기를 하시는데 대통령실이 나서서 가지고 방탄을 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실은 지금 수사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걸로 충분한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되면 결국은 공정을 내세워서 집권을 하고 지금 가장 불공정한 모습으로 그리고 내 편 내 편으로 편을 갈라서 그쪽에 한쪽에만 어필하려는 식의 언행을 계속하고 그래서 제가 검사를 무슨 친정부 검사, 반정부 검사, 지난 정부 때 기소를 했네 어쩌네 하는 거가 옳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했으면 지난 정권 시절에 그러면 친정권 검사라고 하는 이성윤 검사를 누가 기소했으며 그게 왜 오늘 무죄 판결이 납니까? 그런 무리한 일을 왜 꼭 김학의 씨를 대상으로 해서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화면 한번 보세요. 예전에 어떤 검사들이 다 수사정보정책관실이 윤석열 가족 대응팀이다 라는 증언을 했고 다음, 그 다음 어떤 검사는 다음 당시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꼭두각시지 뭐. 자기는 그냥 신문에 얼굴 자기만 나오면 되는 거야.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막 짓거려 버리잖아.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잖아. 지가 되게 멋있는 줄 알아. 이런 비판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 사실관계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대정부 질문에 답변하는 과정에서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해서 당시에 검찰총장이 누구, 중앙지검장이 누구냐? 그러니까 그때는 사건이 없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2020년 4월에 고발한 사건이 어떻게 없어요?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의원님 말씀에 공감하지 못하는 부분이 많지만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이게 작년에 연말에 우리가 사면을 한 직후에 이코노미스트지의 보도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왜 사면을 합니까? 왜 부패한 제도를 사면하느냐라는 취지의 기사인데요. 장관님 혹시 이 기사 보셨습니까?
저는 못 봤습니다.
장관님께서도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사면이 지금 이번 정부에 처음 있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 국민통합이라든가 여러 차원에서 사면권자가 정치적 결단을 한 겁니다.
지금 이 PPT에 누락이 돼 있는데요. 부제목이 사면이 국가통합을 촉진한다는 주장은 설득력이 없습니다라는 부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떤 특정 정권의 어떤 문제를 지역적으로 지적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대한민국 지금 법무행정이 잘못되고 있다는 점을 전체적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관님께서 사면심사위원장님이신다 그러시죠?
다만 저는 참여는 안 했습니다.
원래 사면위원회의 법상 임무가 뭔지 알고 계십니까?
사면에 관한 정책을 정하고 사면에 관한 기초 내용을 정하는 겁니다.
예, 사면법 10조의 1항에 따르면 사면상신의 적정성을 심사하는 것입니다. 사면심사위원회를 통과했다는 것은 법률적으로는 사면심사를 적정하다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사면받은 이명박 대통령 등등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사면심사위원회에서 적정하다고 심사를 받은 겁니다. 1373명이.
그렇습니다.
적정하다고 판단하십니까?
이 구성된 사면위원회에 대해 위원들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장관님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전 장관으로서 사면권자의 판단을 존중하기도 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사면이 됐죠. 이명박 대통령 사면에 관련돼서 직접 장관께서 브리핑하셨습니다. 이유로 두 가지 설명하셨습니다. 국민통합과 건강악화. 기억하십니까?
제가 정확하게 문구는 기억 안 납니다만 맞겠죠? 예.
이명박 대통령이 사면받을 때 건강이 안 좋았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실제로 휠체어 타고 출소했습니다. 근데 이제 영상을 보시면요, 이틀 뒤 모습이신데 걸어 다니실 뿐 아니라 악수하고 환호받고 인터뷰하고 이런 영상이 국민들께 노출이 됐습니다. 혹시 보셨습니까?
저는 못 봤습니다.
이걸 보는 국민들이 혹시 어떤 마음이 들었을지 짐작 가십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교정시설에서 한 해 몇 명씩 병으로 죽는지 아십니까? 작년에 45명이 죽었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그 전에 10년간 238명이 죽었습니다. 45명 중에 38명은 죽을 것 같다 형집행 정치 신청을 했는데 정지 신청을 했지만 병원도 못 가고 병사했습니다. 그
위원님, 사면권이 절제되게 행사해야 되어야 된다면 동의하는데요. 그런데 이 사면은 이전 정부부터 정부를 포함해서 과거부터 있어 온 사면권자의 결단에 의해서 이어져 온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